이 시간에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다니엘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 구약 천이백삼십일 쪽에 있습니다. 우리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니엘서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 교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유다왕 여호야김이 다스린 지 삼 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성을 에워쌌더니 주께서 유다왕 여호야김과 하나님의 전 그릇 얼마를 그의 손에 넘기심에 그가 그것을 가지고 시날 땅 자기 신들의 신전에 가져다가 그 신들의 보물 창고에 두었더라. 왕이 환관장 아스브나스에게 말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왕족과 귀족 몇 사람 곧 흠이 없고 용모가 아름다우며 모든 지혜를 통찰하며 지식에 통달하며 학문에 익숙하여 왕궁에 설만한 소년을 데려오게 하였고 그들에게 갈대아 사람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고 또 왕이 지정하여 그들에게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에서 날마다 쓸 것을 주어 삼 년을 기르게 하였으니 그 후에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이더라. 그들 가운데는 유다 자손 곧 다니엘과 하나냐와 미사엘과 아사랴가 있었더니 환관장이 그들의 이름을 고쳐 다니엘은 벨드사살이라 하고 하나냐는 사드락이라 하고 미사엘은 메삭이라 하고 아사랴는 아벳느고라 하였더라. 다니엘이 뜻을 정하여 왕의 음식과 그가 마시는 포도주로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리라 하고 자기를 더럽히지 아니하도록 환관장에게 구하니. 같이 읽습니다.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아멘. 우리가 오늘부터 다니엘서를 이제 보게 되었는데요. 다니엘서는 매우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참 많이 담겨져 있는 그런 성경 중에 하나입니다. 어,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풀무불에 들어간다든지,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간다든지, 또 연회 중에서 손가락이 나타나서 벽에 글을 쓴다는 이야기, 뭐 이런 굉장히 흥미로운 이야기들이 많이 담겨 있어서 참 저도 재밌게 보는 성경 중에 하나인데요. 그러나 이 다니엘서는 이런 흥미로운 이야기, 어, 재밌는 놀라운 이야기, 뭐 이런 것이 전부가 아니라 현재 성도들이 겪고 있는 심각한 신앙의 문제를 잘 다루고 있는 성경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본문에서 그 신앙에 굉장히 심각한 문제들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예, 본문의 배경은 그 유다왕 여호야김 통치 삼 년이 되던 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보시면 유다왕 여호야김 통치 삼 년이 되던 해에 있었던 이야기라고 나오고 있는데, 이때가 언제냐면 어, 그 당시에 그 고대 근동 지방에 그 이스라엘 포함해서 그 주변 나라들의 패권을 장악하고 있던 이 앗수르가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쇠퇴하기 시작하자 애굽과 바벨론이라는 이 강대국들이 일어나기 시작하고, 그들이 그 지역의 패권을 차지하기 위해서 많은 전쟁과 싸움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사이에서 이 유다는 어 이제 많은 고통을 당하게 되죠. 그렇게 수모를 당하고 농락을 당하다가 그러다가 바벨론이 패권을 잡게 되고 유다를 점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포로로 잡아가게 되지요. 이 얼마나 암울한 시기입니까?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지듯이 그냥 그 사이에서 고통을 당하다가 결국에는 포로로 끌려가고 어디에도 뭐 그런 자기들을 배려해 주거나 그런 나라도 없고 그냥 멸망하게 되죠. 이런 상황에서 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데, 그런 상황에서 바벨론은 굉장히 독특한 정책을 시행합니다. 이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그런 유다 백성 중에서 왕족과 귀족 중에 용모와 학식과 지혜가 뛰어난, 그러니까 좀 괜찮은 그런 사람들을 구별하여 바벨론의 교육을 하게 되는 겁니다. 사 절 말씀을 보시면 갈대아인의 학문과 언어를 가르치게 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죠. 뿐만 아니라 한 삼 년 정도가 지나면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삼 년 동안은 왕이 내려준 음식을 먹고 왕이 내려준 포도주를 먹으며 살아가게 되는 거죠. 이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에게 이 특별히 구별하여 교육을 시키고 왕이 하사한 음식을 먹고 훗날 공무원이 될 수 있는, 왕 앞에서 이 바벨론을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일이 제공된다. 어떻게 보이십니까? 뭐 우리는 성경의 내용들을 다 알고 있고 이미 우리가 신앙적인 기반을 가지고 이 배경을 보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러한 상황을 부정적인 모습, 잘못된 부분들을 찾을 수 있겠지만 우리가 포로라고 생각해 보면 엄청난 기회이지 않습니까? 그들은 왕족이고 귀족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포로의 신세로 끌려가고 있는데 그들에게 다시 그런 귀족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 겁니다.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주어진 거예요. 신분이 상승할 수 있는 기회.
이 느부갓네살의 정책은 세상의 방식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겉으로는 기회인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그 안에 위험한 독을 숨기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 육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개명 정책이 실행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뭐 이름 바꾸는 것이 뭐 대수이냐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들의 이름의 뜻을 살펴보면 그렇게 생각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다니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그 이름을 어떻게 바꾸나요? 벨드사살이라고 바꾸, 음, 바꾸죠. 이 벨드사살은 벨이여 그의 생명을 보호하소서입니다. 여기 나오는 이 벨은 바벨론의 주신 마르둑을 얘기하는데요. 어, 지금 그 바, 바벨론의 주신에게 그 생명을 보호해달라고 구하는 이름으로 바꾸고 있는 거죠. 자, 하나냐는 여호와가 은혜를 베푸신다, 여호와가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그의 이름은 사드락이라고 바꾸죠. 아쿠의 명령입니다. 미사엘은 누가 하나님인가 라는 뜻인데 메삭은 누가 아쿠 신인가 라는 뜻으로 바뀌죠. 여기 하나냐와 미사엘의 그 이름, 그 사드락과 메삭에 나오는 그 아쿠라는 신은 바벨론의 달의 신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아사랴는 여호와가 도우신다라는 뜻을 가진 이름인데 아벳느고라고 바꾸죠. 느고의 종이라는 뜻을 가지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느고는 그 바벨론의 주신 마르둑의 아들 신을 말하는 것이, 뭐, 아들 신이 느고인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름은요, 그냥 단순히 그 사람을 부르기 위해서 지정한 이름이 아니라 그들의 신앙과 그들의 정체성이 담겨 있는 매우 중요한 고백이 그들의 이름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심판자, 여호와가 은혜를 베푸신다. 하나님은 누구신가? 여호와가 도우신다 라는 그러한 신앙의 고백, 자신들의 그 신앙의 정체성이 담겨 있는 것이 그들의 이름인데, 그들의 이름을 이방 신들과 우상들을 찬양하는 이름으로 바꾸려는 시도가 지금 시도가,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사탄은 우리에게 기회를 주는 것처럼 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신앙과 그런 정체성을 파괴시키려 합니다. 우리는 이런 사탄의 유혹과 공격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돼요.
사탄은 우리에게 한 번의 죄, 한 번의 어떤 실패를 맛보게 하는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한 어떤 실패를 맛보려고 또 그런 죄의 죄책감에 빠져있게 만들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진짜 목적은 정체성을 바꿔버리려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께 속한 자가 아닌 저 사단의 백성, 사단의 종, 저 죄에 빠져 세상에 살아가는 그 세상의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 그들의 목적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를 유혹하고 마치 기회인 것처럼 그런 우리를 무너뜨리려 하는 정책으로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다니엘과 세 친구는 느부갓네살이 제공하는 음식을 먹지 않겠다는 결단을 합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할 수 있는, 그들이 결단할 수 있는 것 중에 어, 믿음을 지키고 정체성을 지킬 수 있는 선택을 한 것이지요. 지금 포로로 끌려와서 왕 앞에 나아가는 것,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었고, 또 이름이 바뀌어 불리는 것도 그들이 어떻게 선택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왕이 내린 음식을 먹지 않는 것, 이것은 그들이 선택할 수 있는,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그런 것이었어요. 그러니까 뭐, 무슨 말이냐면 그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믿음의 결단과 선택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우리도 마찬가지지요. 우리에게 이런 죄짓기 좋은 환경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 갈수록 죄짓기 좋은 환경으로 이 세상에 나아가는 것, 우리가 지금 당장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그 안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믿음의 선택을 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믿음의 반응을 보이자 어떻게 됩니까? 구 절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이 다니엘로 하여금 환관장에게 은혜와 긍휼을 얻게 하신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니엘과 이 세 친구의 믿음의 반응에 가장 핍박을 가할 만한 대상이 바로 환관장이었어요. 왕의 명령을 받고 그런 그들을 포로 중에서 그들을 선별하고 그들을 관리하고 하는, 감독하고 하는 사람이 이 환관장인데, 그들이 왕의 음식을 먹지 않겠다, 왕이 내린 포도주를 먹지 않겠다라고 말했을 때 그들을 가장 핍박하고 괴롭힐 수 있을 만한 사람이 바로 이 환관장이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 환관장이, 어, 환관장을 통해서 은혜와 긍휼을 얻도록 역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환경을 주장하시고 그 믿음의 결단과 믿음의 고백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고 계신 겁니다.
우리의 믿음의 결단, 우리의 믿음의 반응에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선택하고 결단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결단대로, 그 선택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주시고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며 우리의 상황을 이끌어 가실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믿음을 보이시고 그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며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이 세대가 점점 더 악, 점점 더 악해져 갈지라도, 죄짓기 좋은 세상으로 더 악해져 나아갈지라도 우리가 그 가운데에서 믿음의 결단을 하며 우리가 신앙을 지키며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정체성을 지키며 나아갈 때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살아가시는 복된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우리를 주의 자녀 삼아 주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치심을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비록 이 세상은 점점 더 죄짓기 좋은 세상으로 사단의 유혹이 가득하고 죄악이 가득한 세상으로 나아가지만 우리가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의 그 정체성을 지키겠노라 결단하며 나아갈 때 주님 우리에게 힘 주시고 능력 주시고 우리의 상황을 하나님 주님께서 살피셔서 우리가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다짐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 순간순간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파고드는 그 사단의 그런 공격과 유혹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그런 제자로서의 그 정체성을 잘 지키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민감한 분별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내일 있을 주일 예배 가운데 우리가 추수감사 주일로 감사의 고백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온전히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한, 우리 한 해 동안에 우리를 지켜 보호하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그 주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나아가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어, 이 시간 이후에 계속 우리의 간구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우리의 소망을 가지고 우리의 필요를 가지고 기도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주님 귀 기울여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응답하심의 역사를 경험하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다 이루신 줄 믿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